네, 안녕하세요. 세계금융연구원 조영욱센터장입니다. 증시가 참 계속 한결같죠. 근 한 달간 대략 한 5월 중순부터인 것 같은데 5월 중순 이후로 계속해서 좀 반도체 투톱, 즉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이 두 종목으로 시장에 쏠림 현상은 계속해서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고, 코스닥으로 넘어와서 보더라도 이제는 에코프로 형제들이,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이 두 종목이 그나마 지수를 크게 밀리지 않을 정도로 견인을 하고 있을 뿐이지, 주도 산업이라든지 또는 주도 테마라든지 올해 1월부터 4월까지 좀 시장에 있어서 각종 테마와 주도주들이 등장했었던 그 시기와 놓고 비교를 해보면 사뭇 좀 분위기가 다른 모습이긴 한 것 같습니다. 그만큼 부담스럽지 않은 구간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할 만한 종목들 역시도 지난 1분기와는 많이 좀 차이가 있는 상태고, 그 말은 즉 매매할 거리가 많이 좀 부족하다라고 좀 해석을 해볼 수도 좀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일부 신고가를 또 보여주는 종목들이 아주 간간히 보이기는 하는데, 그 대부분의 종목들이 개인 투자자가 매매할 수 있을 만한, 트레이드 할 수 있을 만한 영역의 종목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는 이미 작년부터 가파르게 올라오면서 사실상 좀 기술적으로 대응하기가 녹록치 않은 종목들이 지금 방금 말씀드린 요건 중에 열의 아홉에 속하죠. 그러다 보니까 실상 매매할 거리들은 참 많이 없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하지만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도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나마 한 줄기 좀 빛으로 나타나고 있는 의료기기 업종의 순환매가 그나마 좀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점들. 지난주 방송에서 소개를 드렸었던 바로 뷰웍스 역시도 바닥권에서 역시 점진적인 추세 형성에 대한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라든지 또는 루트로닉의 자리를 좀 메워야 할 종목들의 시세들도 일부 종목들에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임플란트 내에서 상대적으로 때를 좀 덜 탔다고 해야 되나요? 디오 같은 종목들, 개인 투자자의 수급들이 좀 아직 미치지 못한 종목들, 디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파마리서치 같은 종목들 역시도 우호적인 수급 여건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고, 시장이 오늘 좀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요. 그 외에도 대표적인 미용 관련한 의료기기의 신고가 흐름들은 계속해서 좀 여전히 진행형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대표적으로 비올부터 해서 원텍, 클래시스 등등 지금의 코스닥 흐름과는 오늘은 좀 빠졌다라고 하지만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코스닥 흐름과는 전혀 상반된 시세 추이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결국에 지금 의료기기 시장의 핵심 포인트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첫 번째가 중국과 그리고 국내의 reopening 수혜 업종들, 그리고 두 번째가 글로벌 고령화에 따른 과목들, 대표적으로 미용 의료기기, 그리고 정형외과, 하나 정도 더 덧붙이자면 임플란트 정도가 이에 해당이 되겠죠. 그런 차원에서요. 지난주에는 상대적으로 시장에서 부각받지 못했었던 엑스레이 관련 사업을 영위하는, 즉 정형외과와 좀 연관성이 깊은 뷰웍스를 추천을 드렸었던 거고, 이번 주는 조금은 쉬어갔었던, 그러니까 오스템 임플란트 때문인지 몰라도 어쨌든 조금은 좀 시장에서 쉬어갔었던 임플란트 쪽 한 종목을 오늘 5% 공략주로 가지고 왔습니다. 대부분 아시겠지만 사실 국내 시장 점유율 1위는 오스템 임플란트고 그 2위가 덴티움이고요. 그 밑에 단으로 이제 여러 기업들이 좀 나눠 먹기 형태인데, 오늘 5% 공략주는요, 바로 덴티스라는 종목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임플란트 사업도 사업인데 사실 덴티스 같은 경우는 또 유명한 게 있죠. 지금 임영웅 씨를 CF 모델로 내세우고 있는 바로 투명 교정기, 요게 있는데, 과거에 사실 투명 교정기 같은 경우는 부작용이 좀 심하다고 해서 노이즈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계속해서 좀 기술 발전이 이루어지면서 해외 시장에서, 특히 해외 시장에서 가장 까다롭다라고 평가를 받는 유럽 의료기기 규정에도요, 최근 3월 20일, 올해죠. 올해 3월에 처음으로 인증이 됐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해결되어 가고 있는 시기이고요. 덴티스가 주목받는 점은요, 바로 최근에 또 뜨고 있는 게 있죠. 바로 첨단 AI 기술이 실상에 좀 많이 보편화되면서 교정기도 만들고, 그러니까 임플란트까지 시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이쪽 관련해서 데이터가 쌓인다면 임플란트라든지 교정기 모두 시술이 훨씬 더 간편해질 거란 거죠. 그동안 노이즈로 여겨졌던 투명 교정 장치의 문제점들이 해소가 되면요, 아마 이쪽 분야에 있어서는 상당히 좀 폭발적인 시장에 대한 성장이 좀 뒤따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 시장에서 의료기기 내에서 가장 주목받는 게 바로 미용 관련 의료기기죠. 어쨌든 교정장치의 특징 역시도 어떻게 보면 사실 일부는 치료 목적이 있겠지만 대부분은 미용 쪽이라고 보셔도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만큼 이제는 임플란트라든지 또는 치과용 장비들 뿐만 아니라 덴티스의 자회사를 포함한 투명 교정 장치의 성장성이 앞으로 상당히 좀 돋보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전방 사업에 대한 라인업들만 해도 덴티스 같은 기업들은 좀 유망한 기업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었는데, 거기에다가 투명 교정 시장에 대한 성장의 본궤도에 정말 진입을 한다면 덴티스에 대한 주가의 re-rating 잠재력은 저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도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 종목의 포인트는요, 단순히 지금 임플란트에 대한 수급뿐만 아니라 미용 관련한 목적의 수급들까지도 일부 분명히 흡수할 수 있을 만한 아주 좀 좋은 대안의 종목이 되지 않겠나 싶어서 오늘의 5% 공략주로 덴티스를 또 들고 왔습니다. 그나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업종이라서 2주 연속 의료기기 관련 종목들을 좀 들고 오게 됐고요. 그만큼 쏠림이 좀 짙어지고 있는 시장의 특징을 좀 잘 감안하셔서 여러 종목들 좀 대응에 임해 주시길 좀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5% 공략주 바로 덴티스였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